안녕하십니까. 프랜차이즈 만드는 사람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핫한 아이템이죠. 샤브샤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브샤브를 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등록된 자료를 가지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샤브샤브가 굉장히 핫한 이유가 있죠. 어, 바로 장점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데요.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고령화 사회로 가다 보니까 건강한 음식에 대한 니즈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점점 증가하는 그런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셀프바로 구성을 해서 면적이 좀 크게 들어가는 곳들은 뷔페식으로 다양한 메뉴를 구성을 해서 소비자들이 굉장히 큰 만족도를 가질 수 있게끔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서 샤브샤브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건강식으로 많이 찾다 보니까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메뉴 구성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단가 구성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에 따라서 브랜드들이 제곱미터당 매출액, 평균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큰 매장 같은 경우에는 뷔페식으로 구성을 하다 보니까 창업 비용이 좀 높은 게 단점이죠. 요거를 또 어떻게 개선을 할 수 있는지가 또 브랜드의 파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회전율도 좀 차이가 나는데요. 상차림식으로 한 번에 주는 곳들은 굉장히 그 회전율이 좀 높을 수가 있고요. 또 뷔페식으로 하는 곳들은 오히려 회전율 면에서는 좀 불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샤브샤브 한번 구체적으로 좀 보면요. 현재 샤브샤브 브랜드가 정보공개서에 최근에 자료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요. 팔십사 개 브랜드가 분석이 되고요. 또 가맹점수가 열 개 미만인 브랜드는 전체 평균 매출액이라든가 가맹점당 매출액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외를 했는데 예외적으로 지금 한 브랜드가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어서 샤브올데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요거는 홈페이지 자료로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들도 홈페이지 상에 가맹점수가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를 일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샤브샤브 창업할 때 중요한 포인트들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먼저 이제 가맹점수가 많은 브랜드는 신뢰성이 높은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가맹점수가 높은 브랜드는 어떤 게 있을지 보여드리고요. 또 그 중에서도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이 높은 브랜드가 경쟁력이 높은 브랜드입니다. 예, 그래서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 또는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높은 브랜드라고 한다면 실패 확률이 좀 적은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 가맹점들의 영업이익을 아는 건데요. 영업이익률이라고 하는 거는 주요한 여러 가지 비용들, 인건비나 재료비나 임대료를 빼고 난 나, 다음에 얼마나 버느냐, 이거를 좀 알고 싶은데 여기에 대한 데이터들은 각각 이제 가맹점주님들이 소득세 신고를 하면서 나오는데 여기에 대한 데이터는 우리 공정거래위원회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비율이 어떤 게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폐점률을 볼 수가 있어요. 샤브샤브가 최근에 좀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폐점률 면에서는 다른 커피 브랜드나 외식 그 업종군보다는 폐점률이 좀 낮은 게 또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샤브샤브 가맹점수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맹점수로는요, 전통의 채선당이 가장 많고요. 샤브올데이가 굉장히 많이 좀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샤브향이라는 브랜드가 어, 가맹점수로는 백 개가 넘는 굉장히 좋은 브랜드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맹점수의 추이를 보면요, 채선당은 역사와 전통이 좀 됐죠. 샤브샤브 중에서는 코로나도 잘 넘기고 그런 좋은 브랜드인데 가맹점수가 백오십여 개 정도로 꾸준하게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샤브올데이는 이십삼 년에 불과 일곱 개밖에 안 됐지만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백오십 개가 증가하는 가맹점이 이제 높아지는 그런 추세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샤브올데이가 명륜진사갈비의 계열사라서 매장을 많이 오픈하신 거에 대한 이렇게 후광 효과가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균 매출액을 보면요, 아직 그 샤브올데이에 대한 평균 매출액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내년에 나오는 정보공개서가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샤브이공이라는 브랜드가 이십억이 넘는 그런 굉장히 높은 매출액을 보여주고 있고요. 샤브 열리지, 소담촌 이런 브랜드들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평균 매출액이 높은 브랜드들의 특징을 보면은 뷔페식으로 해서 굉장히 매장 평수가 조금 큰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평균 매출액이 연도별로도 상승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평균 매출액이 연도별로 어떤 추세를 보이는지를 보면요, 우리 샤브이공은 가맹점이 늘어나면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홈페이지에는 육십 개 정도로 가맹점이 늘어났는데 어, 평균 매출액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샤브 열리지는 아직 그 가맹 개시한 연도가 이천이십삼 년이라서 평균 매출액이 내년에 또 얼마나 증가할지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고, 소담촌도 평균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그런 좋은 브랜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평균 매출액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제곱미터당 매출액도 중요해서 제곱미터당 매출액을 볼 텐데요. 제곱미터당 매출액은 샤브로 이십일이 굉장히 좀 높고, 옥소반 그리고 샤브 이공이라는 브랜드가 삼 대장으로 뽑혔습니다. 샤브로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뷔페식으로 하는 샤브샤브가 아니라 단품 위주로 팔고 굉장히 인테리어가 모던하게 좀 꾸며놔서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이 좀 찾는 그런 샤브 브랜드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굉장히 높고요. 샤브 이공은 샤브로 이십일이나 옥소반에 비해서 뷔페식으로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굉장히 높은, 예, 그런 좋은 브랜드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 대장에 이렇게 뽑혔습니다. 우리 제곱미터당 매출액 연도별 추세를 보면요, 샤브로 이십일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맹 개시를 시작을 했고요. 불과 지금 오십여 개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높아서 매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브랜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샤브 이십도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런 좋은 브랜드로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샤브샤브 브랜드의 평균적인 폐점률은요, 전체로 보면 한 육 퍼센트 정도라서 일반적인 우리 외식업 폐점률 한 팔 퍼센트 이 정도보다는 굉장히 좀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특히 샤브샤브 브랜드는 신규로 얼마 되지 않은 브랜드들이 좀 약진하고 있는 추세라서 폐점률이 좀 특히나 우리 삼 대장으로 뽑힌 브랜드들은 낮은 편에 속하는 거를 유의를 해주시고요. 요게 예전에 마라탕 같은 경우에 많이 창업을 하고 폐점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유행을 탈 아이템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이 기반이 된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어, 유행적인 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성공률 높은 프랜차이즈 여러분 브랜드 선택할 때 지금 가맹점당 매출액 높은 브랜드로 판단하시도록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폐점률이 낮은 브랜드로 판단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샤브샤브 창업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그 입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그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높으면서 폐점률이 낮은 브랜드 요거 잘 선택하신다면 좋은 입지에 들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창업 시기나 가맹점주의 성향도 분명히 크게 좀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창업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성향과 맞게 또 상권 분석과 같이 이렇게 상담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현세무법인에서 여러분들의 창업을 도와드리고요. 또 성공률 높은 프랜차이즈 창업, 어, 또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브랜드 이런 업종 좀 다뤄보고 싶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공 창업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